헤이 와썹 가이즈. 안녕하세요. 피플이 무섭입니다. 이번 시간은 덤벨을 활용해 넓은 어깨를 만들 수 있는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준비물은 무게별 덤벨입니다. 이번 루틴은 덤벨 숄더 프레스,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프론트 레이즈, 벤트 오버 레터럴 레이즈 이렇게 총4 가지 동작입니다. 먼저 덤벨 숄더 프레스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에 덤벨을 들고 귀 옆쪽으로 오도록 위치시켜 줍니다. 덤벨은 손바닥이 앞쪽을 향하도록 잡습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팔꿈치를 펴고 덤벨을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머리 위로 올린 덤벨을 숨을 들이마시면서 원 위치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before a scene He got my love, he got my love, he got my love. He's making me blow my mind, and I can't stand the thought of being without us. I'm being honest, y'all. Mm, yeah. He's making me jump from high ground, keeps catching me every time I fall. He got me safe inside 측면 어깨를 길게 뻗어 펼쳐내는 느낌으로 덤벨을 측면으로 들어올립니다. 진행 중에는 팔꿈치와 손목은 고정해 주시고 어깨만 사용하여 무게를 들어주세요. 내릴 때는 중력에 저항하여 천천히 내려줍니다. 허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전신을 고정해 주세요. 덤벨을 들어올리는 각도는 60도 가량이어도 충분합니다. 어깨 이상으로 들어올리게 되면 어깨 부상 위험이 높으므로 너무 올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덤벨 중앙을 잡은 후 손등이 정면을 보게끔 그대로 앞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덤벨을 내릴 때 가슴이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유의합니다. 아래로 내릴 때 최대한 전면 어깨의 힘으로 버텨주세요. 덤벨의 무게가 올라간다면 팔꿈치를 살짝 굽혀서 진행해주세요. you got cause you got 덤벨을 양손에 들고 상체를 숙여줍니다. 손등이 앞을 보게끔 덤벨을 돌려줍니다. 어깨 전체를 뒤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후면 어깨에 힘을 활용해 덤벨을 들어 올려주세요. 내릴 때도 최대한 후면 어깨에 힘으로 버티며 내려옵니다. 어깨 후면을 사용하기 전에 날개뼈가 먼저 접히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No <목소리> looking back, h e a v e Can't go slow, no no We ride it once then we're done. I'm gonna light up the sky, I'm gonna play it strong. Up and you slam the door. I messed up on the bedroom floor. What the hell do we do this for? I push you out, but you come back. That attraction, we can't fight that. Oh. I've seen those faces. I've heard all the lies. But you ain't gazing on someone in denial. Cause you want dollar bills right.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덤벨을 활용한 넓은 어깨를 만들 수 있는 루틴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주 1, 2회 다른 홈트 루틴과 함께 꾸준히 진행해 주시면 멋진 몸매를 만들 수 있으니 꼭 매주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땡큐 가이즈